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설날 에픽 악세사리가 나왔네요. 자, 가볍게 일단 물품부터 보시죠. 자, 뭐 나머지 준에픽 포함해서 짜가리를 볼게요. 연화, 염화궁, 그리고 Angelic Spirit, 이거 진짜 비쌉니다. 그리고 실프토치 안 비싸고요. 어, 나머지는 끝이네요. 전체적으로 부가 상품은 별로 맛이 없다. 그리고 에픽 총 다섯 개, 아, 네 개 플러스 준에픽 세 개가 있네요. 그 와중에 네크로맨서라는 악세사리는 노말리지인가요? 일단 상자 보시면은 이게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좀, 어, 유저들이 화날 만한 입장인데, 자, 스페셜 깡은 이백 개인데 에픽이 이백삼십 개입니다. 예, 물가가 올랐어요. 그래서 뭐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일리지 전용 악세사리 뮤턴트 스컬크랩과 언노운 비약이 있습니다. 오늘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리뷰는 조금 늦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바쁜 스케줄이 밀려가지고 <laughs> 일단 바로 상자깡 제거하고 그 다음 거 하고 그 다음 거 한번 멸망전 가보겠습니다. 오늘 스페셜 깡 오지게 많이 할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아, 나 출발! 자, 나 뭐 일비 표창 오너 아니냐. 자, 가볍게 섀도우 블레 뽑아주고요. 이십사 년도의 허준혁은 맛이 다르달까? 참고로 일디 확률보다 이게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까는 횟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오늘 이제 뭐가 떠야 되냐면은 일단 에픽 뜨면 무조건 이득이고요. 나머지 악사리도 아, 뭐라 해야지? 이게 에픽 상자깡은 그냥 마일리지가 많이 뜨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돈 되는 악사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마일리지 많이 뜨면 되는데, 뭐 이러다 에픽 먹으면 이득이니까. 갑시다. 야, 뭐냐? 지금 에픽 먹은 애 있어요? 방송 그 시청자 중에? 없죠? 그래서 에픽 먹으면 한 이삼십만원 버는 거거든? 민준이 먹었다고? 아, 민준이 먹어도 돼? 하이든 먹었어? 하이든. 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씨, 에픽 뜬 줄 알았네. 아, 씨. 자, 마일리지 백 개랑 오십 개를 지금, 예, 먹었네요. 아, 깜짝이야, 씨. 나는 벌레 휴 이지랄? 야! 야, 이 새끼야. 지금 형이 까는데 응원하라고, 애 벌레야, 애?
자, 오늘 에픽을 먹을 수 있을지. 아게스 소드. 여기선 진짜 봉인 떠봤자 비싼 게 없어요. 어차피 이게 메타가 애들이 이제 이 부가상품의 가치를 떨어뜨려가지고 여기서 비싼 거 먹어봤자 아무도 비싸게 안 삽니다. 이미 매물도 많이 풀리고. 네, 그런 거 따지면. 오! 아! 까비. 아, 모토슈 하고 있어, 쟤 진짜. 아, 쟤 때문에 부정타네. 아, 진짜. 자, 지금 주유소 가면 주는 거, 예, 다 먹었죠, 세 개. 이제 이러면, 네, 에픽밖에 뜰 게 없어. 그래서 에픽 할 땐 뭐가 주냐? 스페셜 깡을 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메리트죠. 그것도 바로 갖다 팔 수도 있어가지고 사실상 돈 지른 거 다 회수될 정도로 미쳐버립니다. 야, 그 와중에 지금 겟앰프드 서버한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네. <laughs> 진짜. 야, 너네 에픽 안 뽑는다며! 아, 이 거짓말쟁이들. 딴따단딴딴. 자, 몇 개 나왔죠? 아, 이런 거. 자, 저런 싸구려 봉이 뜨면은 진짜 맛없습니다. 먹은 애 없네, 에픽이. 야, 하이도 먹었다! 먹으세요! 아유, 저거 내 건데! 아. 자, 오십 개. 아니, 삼백오십 개 중에 오십 개밖에 안 남았다고? 이상인데? 괜찮아. 그냥 포기하지 않아. 자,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그러네, 이거 보너스가 두 개네, 대신에. 물가 상승 있어도. 마무리! 아, 네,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어, 마일리지가 이 정도만 천이십, 천, 한 팔백 개, 구백 개 아니냐? 천, 천 개인가? 네, 딱 맞췄네요. <laughs> 뭐 이 정도 보이는데, 이제 어떻게 하냐. 이거는 다 있고요. 이 뮤턴트 스컬 크랩이랑 이제 언노운 비약? 이거는 괜찮나요? 이거 내가 알기로는 그 짬뽕 악살이거든요. 그냥 이제 이전에 있던 비약들이 이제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맞네, 맞네.
예, 이거 별로잖아. 그러니까 좋은 거 안 좋은 거 섞여 있어가지고, 하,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네, 패스하고요. 이 스컬크레, 저 이거는 솔직히 뽑겠습니다. 제가 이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딱 봐도 왜? 야, 딱 봐도 존나 재밌어 보이잖아. 바로 구매. 예, 바로 양념게장 사고 스페셜 깡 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을 사야 되네요. 이런 젠장. 아, 뭐 스페셜 깡도 해야 돼. 아, 에픽도 사야 돼? 아이씨. 자, 에픽을 먼저 사는 게 서수는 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먼저 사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스페셜 깡 못하는데? 하지만 리얼 머니가 남아있다. <laughs> 네, 리얼 머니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중단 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번에 백호 전혀 갖고 싶지 않거든요. 못생겨가지고. 그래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보시면은 네, 노마일리지, 아니, 마일리지 다 갖고 있으면 안 뜨고요. 이제 봉인으로만 뜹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궁극의 백호가 확률이 좀 높죠. 그나마. 가볼게요. 갑시다. 자, 첫 번째 흐쟁이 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 투, 원. 너무 눈 감게. 간다! 됐어. 자, 일단 제가 왜 여러분들 한 개만 냅뒀겠어요. 에? 당연히 먹을 줄 알았으니까 한 거지. 에? 나 지금 운이 너무 좋아. 솔직히 말해볼까? 나 지금 이거 뭐 뜬지 맞출 수 있어요. 홀리 에디션. 홀메 떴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아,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들어가자! <laughs> 야, 사이즈는 레더 픽이긴 한데, 아야, 맛만 보는 거야, 맛만. 아니, 맛만 보는 거야, 맛만 보는 거야. 오해하지 말아줄래? 맛, 맛만 보는 거야, 맛만. 자, 이 정도면은 다 모였을 것 같은데요? 세 번 더 까면 되겠다.
자, 맘만, 맘만 보는 거야, 맘만. 자, 자, 마무리, 이제 끝! 이제 안 합니다. 나머지 커스텀 질러야 돼요. 자, 그래서 마무리 해주고요. 에픽 절대 안 뜨네요. 갑시다. 자, 스페셜 강 두 번째 가볼게요. 나와라. 궁극의 백호. 쓰리, 투, 원. 오! <laughs> 나이스! 승리합니다. 하하하하. 이거는 존나 비싼 이유가 뭐냐면은 ladder 일 tier입니다. Ladder 일 tier. 이거 존나 비쌀 거예요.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남은 대리깡 있어가지고. 그럼 다음 손님 가시죠. 아, 나 출발. 야, 뭐, 뭐 커스텀이야 새끼들아. 커스텀? 야, 궁극의 주작이 집 복사가 된다고 닥쳐. 야, 궁극의 주작이 복사가 된다니까? 와, 근데 공주가 뜨네. 지금 공청이 제일 비싸지 않아요? 공청은 그냥 부르는 게 갑 아님? 자, 미리 말씀드리자. 리뷰는 일단 지금 나중에 합니다. 저 그, 이, 그 합방 그거? 아, 그거 있어가지고 못해요. 걔들 리뷰, 리뷰를 바로. 봐봐, 지금, 지금 여기, 여기 돈이 복사가 된다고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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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다. 말리지. 야, 충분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자, 넘쳐나게 까는 것도, 예? 실력이야. 갑시다. 자. 자, 일단은 뭐, 네, 좀만 더 질러봤고요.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가보자! <laughs> 야, 여기 위에, 자, 어디야? 빅토리아 스티 워크까지만 먹으면 돼. 가자! 한 번만 더! 너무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어, 메이플 그 장공 강화급이긴 해. 자, 비지엠 들고 가보겠습니다. 눈 가릴게요. 쓰리, 투, 원. 후! 가보자! 겟앰프드야, 얼마만에 온 에픽강. 내가 좀, 좀 섭섭하게 잘 안 들어왔지? 내가 메이플랜드 하다 좀 섭섭했을 거야. 근데 너도 섭섭했잖아. 나 솔직히 이거 홀리네이션 궁극의 청룡 백호 중 하나 뜰 거 생각하거든? 근데 이번에 백호 뜰 것 같아. 왜냐면 내가 꼭 세 개 까면 백호 뜨거든. 갑시다. 쓰리, 투, 원.
예, 이거는 저도 안 씁니다. 자, 그 다음 상자깡 제발. 자, 두 번째 계정 멍피추님, 네, 상자깡 예정이고요. 이분이 <laughs> 지금 약간 백개 게시 돼버렸습니다. 그냥 짱이 됐어요. 말 그대로 짱! 이걸로 지금 오늘 그냥 끝장 낼라 하더라고. 꼭 떴으면 좋겠네요. 자, 이분 계정은 뭐 아시다시피 뭐, 뭐 이렇습니다. 항상. 이 일단 정리 자체도 빡세게 하고 코디도 다 정리해놨죠. 크, 진짜 내가 본 계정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지 않나 싶은데 과연 몇 장일지 가볼까요? 판도라 보급상자 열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제가 저번에 제가 한 번에 열 개 깠으니까 이번에도 열 개 깔게요. 뭔가 열 개를 한 번에 까면은 궁청 군백이 다 떴어. 왜냐면 내가 저번에 대리로 다 뽑아드렸습니다. 이분 거 못 뽑아, 이분 거는 궁청 뽑아드렸고 궁주는 못 뽑아드렸어. 그래서 오늘 두 개 먹어보자. 자, 제 계정이랑 거의 똑같은 수준이고요. 하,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가볼게요. 첫 번째 상자. 첫 번째는 아, 일단은 음, 값어치는 할 겁니다. ladder에서 쓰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챌린지에서도 쓰이긴 하기 때문에 일단은 손해 같은 평타. 두 번째. 일단은 네, 안 쓰지만 뭐 그 초월이라는 것도 나왔고 이게 또 준에피 십일에서 껴주거든요. 그래서 나름 판매는 괜찮다. 예. 자, 세 번째 쓸 것 같다. 네, 챌린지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판매 가능하다. 자, 펀치 갈게요. 자, 갑시다. 네 번째. 안 씁니다. 시대를 지나갔어요. 다섯 번째. 안 씁니다. 여섯 번째. 네, 일단은 에픽 봉인이 떴으면 보다 그냥 본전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네, 꼴등상입니다. <laughs> 뒤에서, 뒤에서 꼴등. 진짜 부동 일 등인데.
큰일 났다. 빡치기. 아, 떠, 떠. 야, 공, 야, 뭐야, 공주 백호 먹으면 따잖아. 이제 뜰 때 됐어. 꼴등상 다음 이등상. 괜찮아. 펀치. 아직 진짜 남아있어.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자! 백호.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먹으면 돼. 공백을 먹으면 돼. 자, 궁극의 백호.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손님, 네, 로터스님 계좌이고요. 뭐, 유명하신 분이죠. 오늘 개수는 <laughs> 아니, 아니, 도대체 이 사람 정체가 뭐 하는 사람이야 도대체? 이 사람은 정체가 뭐야? 아, 육천사백 개?
아, 여기가 그 승리를 아니 허준혁 씨가 직접 묻어준다는 장례식장인가요?
<laughs> 아니, 네, 언제나 봐도 참, 네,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럼 바로 스페셜 상자깡 육천사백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진지하게 들어가볼까? <laughs> 개대매 허파네. 근데 지금 오늘 맡기시는 두 분이 사실 개대매 좀 허파긴 해. 거의 아프리카의 나무급이야. 자, 열 개 바로 가볼게요. 근데 이렇게 지르는 만큼 정말 많이, 예, 이벤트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첫 번째, 벨로나. 아! 맞아. 로터스님 계정은 에픽이 다 없어. 그래서 살짝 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중, 공청을 뽑아드리겠었는데, 자, 두 번째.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숙제가 좀 생겼다. 세 번째. 거기 두 개 먹었어? 지금 여기는 지금 제작상인데. 자, 디스트러시 케이크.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흐쟁이 고급 랜덤 아바타 지하 감옥에서 저것 좀 되잖아. 네 번째. 괜찮습니다. 미리 매도 만난 거죠. 예? 미리 멘티스 먹고 나중에 이제 봉인으로 만들면 되는 거야. 자, 다섯 번째. 카오스 브레이커. 괜찮아, 괜찮아. 누군가 사. 누군가, 누군가 설거지 한다. 여섯 번째. 그래. 오! 오! 봉인! 와우맨! 궁극의 메커! 봉인 가져가줍니다. 일 등상 중에 일 등상. 봉인이에요. 거래가 되기 때문에 부른기 갑입니다. 그리고 아직 스물여섯 개 남았다는 사실. 두 번째 갔습니다. 일곱 번째.
예, 식물꼬리는 나름 써요. 나중에 챌린지 때 저거만한 딜이 없어가지고. 자, 여, 아홉, 여덟 번째. 예, 안 씁니다. <laughs> 선물, 딱 선물용. 저건 진짜 <laughs> 명절 선물용. 아홉 번째 선물용. 자, 마지막 열 번째 선물용. 하지만 자, 일단 궁백 봉이 먹었죠. 저거 나눔물 같은 거 주면 잘, 저, 저런 거 민물고기 같은 거 주면은 잘 씁니다. 좋다고. <laughs> 자, 첫 번째 민물고기에 저런 거 주면 한 이 주는 막 이 주는 써. 헬카이트. 두 번째. 자, 저랑 같이 싸게 파시면 됩니다. 헬리오 가디언. 세 번째. 오! 이건 좋아요. ladder에서 쓰입니다. 챌린지에서 쓰이고요. 평타 이상. 뭐로 작년 추석 아픽. 이거는 어 애매하고 선, 선물용 썼다. 자, 홀매가 궁극 다음으로 비쌉니다. 그냥 예? 천상천하 유아독존 어디에서도 어울리는 부르는 게 갑이고, 심지어 이거 묵히면 묵힐수록 더 비쌉니다. 다음 에픽까지 묵혔다? 졸라 비쌀 겁니다. 여섯 번째. 어? 어? 봉인이다. 이러면은 일단 봉인은 좋은 점이 본전 플러스 떡상을 하면 가격이 더 오릅니다. 이건 좀 더 지켜봐도 돼요. 나중에 이 약세가 성능이 강해지면은 더 비싸게 팔려요. 네, 궁극의 주작 봉인. ladder 일황이고요. 그냥 뭐 부른 게 갑이죠, 이것도. 이런 궁청, 궁주, 아 궁주 선물용. 네, 궁주, 홀리, 백호 다 먹었네. 지금 겟앰에서 가장 비싼 거 네 개 중에 세 개 먹으셨는데 본인 쓰라고? 마지막 스무 개째 아몬의 혼 선물용. 아직도 열두 개가 남았다 사실. 와, 진짜 맛있는 거 잘 떴다. 이게 실제로는 진짜 안 떠요. 왜냐 확률이 한 칠분의 일 정도로 좋은 게 뜨는 거라 정말 안 뜹니다. 심지어 이분은 에픽도 다 없어가지고 한 십분의 일 확률? 십 퍼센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용. 여기서 이제 궁청 봉이 먹으면 게임 끝이긴 하지. 자, 미스틱 발디슈. 그럼 삼신기 다 모으는 거라. 헬리오. 깜짝이야. 궁주인 줄 알았네.
네, 부디타 정도. 이렇게 많이 까도 방금 먹은 게 본전이라 진짜. 자, 슬슬 좋은 게 안 뜨는데, 오! 태고 용의 숨결 신규 에픽 화살입니다. 본전. 네, 꼴등상에 봉이 납니다. 이거 민물고기 줘도 안 써요. 에이션트, 이거는 아 작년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이번 연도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지만 뭐 괜찮습니다. 본전 이상. 아홉 번째. 이건 진짜 운이 없는 건데. 자, 마지막 삼십 번째 천래구 봉인. 자, 그럼 이제 last two 가보겠습니다. 지금 베스트는 이제 궁극의 백호를 노봉인으로 먹는 게 베스트인데, 첫 번째 소리 끄고, 아, 자, 솔직히 늦게 왔습니다. 궁극의 청룡 봉인 떴어. 자, 쓰리, 투, 원. 네, 그렇게 됐고, 일단은 자, 봉인을 대충 정리하자면은, 네. 자, 궁극의 주작가 백호를 드셨고요, 봉인으로. 그리고 홀리 매지션을 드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상자깡 재밌게 마치고요. 다음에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설날 상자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